너 출근했니? 몸은 좀 괜찮아?
네, 어제 잠을 잘 잤더니 오늘은 몸이 가벼워요. 아까 가게 문 열고 점심 한 타임 장사 끝냈어요.
홀몸도 아닌데 무리하면 어떡해? 직원들한테 맡기고 너는 그냥 집에서 쉬어.
가게 일은 사장이 나와 있어야 해요. 아무리 작은 카페라고 해도 관리할 것이 산더미처럼 많아서 제가 나와 있어야죠.
그러니까 굳이 그걸 너가 다 하려고 할 필요 있니? 이제 몇 달 뒤에 아이 태어나면 집에서 애 보느라 가게도 못 나갈 거 아니냐.
아니요, 조리원에 있는 이 주만 쉴 거고 그 뒤에는 가게 다시 나와야 해요. 지금처럼 오픈부터 마감까지는 못하더라도 낮에 몇 시간이라도 나와야죠.
아니, 이 주 쉬고 그게 돼? 넉넉하게 한 일 년은 쉬어야지. 그리고 아기는 어릴 때 엄마가 옆에 붙어 있어야 하는 거야. 너가 나와서 일하고 있으면 애는 누가 보라고.
어린이집 보내기 전까지는 친정엄마한테 부탁해야죠, 뭐. 다행히 엄마도 봐준다고 하셨어요.
그러지 말고 이참에 너는 집에서 쉬고 가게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기는 게 어떠니?
믿을 만한 사람 찾는 게 어디 그렇게 쉬운가요? 저희 가게 몇 년씩 된 직원들한테도 가게 온전히 맡겨놓고 쉬기엔 불안해요.
직원들한테 가게 맡기면 망하는 거야. 차라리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지.
그러니까요. 저도 불안해서 남한테는 가게 못 맡기겠어요. 제가 여길 지금까지 어떻게 만들었는데.
맞다. 그렇게 중요한 일은 남한테 맡기면 안 되는 거야. 믿을 만한 사람은 원래 가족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 어쩌겠어요. 제가 애 낳고 나서도 일찍 가게 나와야죠.
나한테 좋은 생각이 하나 있는데, 이참에 우리 경미한테 너네 가게 일 좀 가르치는 게 어떠냐?
아가씨한테요? 아가씨가 이런 일을 해본 적도 없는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힘들긴 뭐가 힘들어? 너네 가게 보니까 이제 스무 살 넘은 어린 친구도 있던데. 우리 딸도 조금 배우면 금방 할 수 있지.
아니, 아르바이트 정도로 가끔 나와서 한 번씩 일하는 건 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가씨 용돈벌이도 할 겸.
그게 아니고 일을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 너가 그 가게 물려주면 될 거 아니냐. 어차피 애 키우다 보면 장사를 어떻게 해?
네, 제 가게를요? 아니요, 저는 그럴 생각이 없는데.
벌써부터 그렇게 힘들어하면서 앞날은 모르는 거야. 일단 가르쳐 놓으면 너가 쉴 때 가게 일도 대신 봐줄 수 있고 가족이니까 믿고 맡길 수도 있잖아.
아, 뭐 그렇긴 하죠. 어머님, 저 지금 손님 들어와서 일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어차피 우리 딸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일 가르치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해라.
제가 결혼 전부터 운영하고 있는 작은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체인점도 아니고 테이블도 고작 네 개밖에 없는 동네 작은 카페지만 디저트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장사가 꽤 잘 되는 편이에요. 오전에 일찍 출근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디저트가 다 팔리면 그게 몇 시가 되었든 가게 문을 닫아요. 단체 주문이 있거나 손님이 몰려서 일찍 끝나는 날에는 오후 세 시에 영업을 종료한 적도 있고 아무리 늦어도 여섯 시 전까지는 물건 다 팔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장사가 잘 됐던 건 당연히 아니었고 저도 힘든 시간이 길게 있었죠. 조금씩 매출이 오르고 단골이 늘면서 지금 겨우 직원 두 명 월급 주고 제 몫도 가져갈 수 있어요. 주변에서는 제가 엄청 장사가 잘 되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쓸어 담는 줄 아는데 사실 장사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은 동네 구멍가게가 잘 되어봐야 벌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거든요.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제 가게를 호시탐탐 노리고 계셨던 것 같은데 제가 임신하고 배가 점점 불러오니까 그 속내를 전혀 숨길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았습니다.
너 예정일이 언제야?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잖아. 오늘도 가게 출근했다면서? 너 진짜 그러다가 큰일 나.
아직 한 달 가까이 남아서 괜찮아요. 그리고 너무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몸이 더 힘든 것 같아서 운동 삼아 조금 움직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 진작에 우리 딸한테 일 좀 가르쳐 놓으라니까. 너가 애 낳으러 갔을 때 가게 문 안 닫아도 되고 얼마나 좋아. 지금이라도 빨리 가르쳐봐.
아니에요. 어차피 저희 직원들한테도 한 달 휴가 주기로 했고 이참에 가게 문 닫는 동안 내부 리모델링도 좀 하려고요. 거의 십 년 가까이 쉬지도 못하고 장사만 했더니 가게도 저도 너무 낡은 것 같아요. 이참에 쉬어가면서 내부 수리를 싹 다 하려고요.
그래? 그렇다면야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내가 말한 것도 한번 생각 좀 해봐. 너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일만 하면서 살 거야? 돈도 벌 만큼 벌어놨으면 애 낳고 집에서 쉬면서 살아.
제가 돈을 벌긴 뭘 벌었다고 그러세요. 이 나이에 애 낳았다고 집에서 쉬면 생활비는 누가 거저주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아들이 벌어오잖아. 어차피 너희들은 집도 있고 차도 있고 벌어놓은 돈도 많이 있을 텐데. 내 아들이 버는 돈으로 편하게 집에서 애나 키우면서 놀고 먹으면 되잖냐.
어머님 죄송한데 저는 그럴 생각도 전혀 없고요. 앞으로도 계속 일할 거예요.
무슨 욕심이 그렇게 많니? 너 한번 솔직히 말해봐라. 내 딸한테 가게 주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어머님이 솔직하게 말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솔직히 다 말씀드려볼게요. 어머님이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거 너무 불편해요.
뭐야, 나는 너가 걱정되니까 하는 얘긴데 왜 사람 말을 불편하게 생각해?
솔직히 남편 버는 돈으로 아이 태어나면 세 식구 못 먹고 살아요. 삼백만 원 벌까 말까 하는데 요즘 아이 학원비가 얼만지 아세요? 집 대출금도 많이 남았고 이 와중에 남편이 작년에 차까지 바꾸는 바람에 한 달에 할부금도 육십만 원씩 나가잖아요.
남편 월급이 얼마가 되던 간에 여자가 집에서 살림하기 나름인 거야. 이백을 벌어오면 이백에 맞춰서 살면 되는 거고 삼백을 벌어오면 삼백에 맞춰서 살면 되는 거지. 꼭 그렇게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아야겠니?
제가 무슨 돈을 쓰고 다닌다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세요. 저는 매일 가게 출근해서 빵 만드는 거 말곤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어요. 펑펑 돈 쓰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던 건 어머님 아들, 딸들이죠. 저희 남편 결혼할 때 돈 모아둔 거 하나도 없었던 거 기억 안 나세요? 결국 지금 사는 집도 제 돈으로 샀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집도 샀고 돈도 벌 만큼 벌었잖니? 이제는 네 신우한테 양보 좀 하라는 건데 그 말이 그렇게 듣기가 싫어?
양보할 게 따로 있지. 아가씨가 대체 뭘 할 줄 아는 게 있다고 제가 가게를 물려주고 말고 하겠어요? 지금도 가게 팔라고 돈 싸들고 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시죠? 일억 준다고 해도 안 팔았는데 저보고 공짜로 내놓으라고요?
아니, 누가 공짜로 달래? 너가 잘 가르쳐주면 걔도 열심히 돈 벌어서 너한테 보답을 하겠지. 일억은 좀 그렇고 한 달에 로열티로 백만 원씩 너한테 줄게.
아니요, 됐어요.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아가씨 이런 일 못해요. 끈기도 없고 누가 뭐라 그러면 바로 싸우잖아요. 장사가 그렇게 쉬운 줄 아세요?
뭐야? 너도 하는데 우리 딸이 못할 게 뭐가 있어?
그럼 괜히 열심히 하는 저한테 가게 넘기라 마라 하지 마시고 어머님이 돈 투자해서 아가씨 가게 하나 차려주세요. 그럼 될 거 아니에요.
됐다 됐어. 내가 너 걱정해서 하는 소리였는데. 이제 일하다 쓰러졌다 해도 신경 안 쓸 테니까 너 맘대로 해라.
우리 신혼아이가 올해 서른인데 아직도 시아버지한테 용돈 받고 살아요. 멀쩡한 대학도 나왔고 허우대도 멀쩡하지만 어디 출근만 하면 석 달을 못 가고 울면서 그만두더라고요. 남이 뭐라고 잘못한 걸 지적하면 절대 그냥 받아들이는 법이 없이 말대답하고 싸우다가 권고사직 당하는 일이 다반사였죠. 근데 왜 그런 인간을 제 가게로 보내서 일을 가르치라 하고 가게를 물려주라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놀고 먹는 자기 딸 가게 차려주고 싶으면 본인들 돈으로 차려주면 될 텐데 누가 봐도 망할 게 뻔하니까 본인들 돈은 아까운가 봐요. 앞으로 헛소리 듣기 싫어서라도 시댁 인간들이랑 담쌓고 살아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